사순절 16번째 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8절에서 42절까지입니다.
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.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. 아멘.
사랑의 하나님, 나를 해하려는 사람에게 보복하지 말고 달라는 이들에게 오히려 더 주라는 말씀을 묵상합니다. 오늘의 세상에서 실천하기 쉬운 말이 아닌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으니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주님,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도와주셔서 원망하고 복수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사랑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주님, 우리를 도와주셔서 도움이 필요한 이들의 요청을 외면하지 않는 능력과 믿음을 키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우리의 계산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신앙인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